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프로입니다. 여러분들과 퀀텀 같이 말씀을 드릴 건데, 퀀텀이 최근에 한번 크게 올랐다가 조정을 받고 있고요. 그리고 삼천구백 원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계속 떨어지면서 삼천사백 원까지 지지하고 있는 이런 상태입니다. 분명히 이 삼천팔백 원에서 삼천구백 원 이 라인에 추격 매수했다가 물리신 분들 정말 많을 텐데요. 그래서 지금 많은 분들께서 우리가 여기서 매도를 했어야 했는지, 아니면 지금 더 들고 갈 만한지, 그리고 최근에 지금 중국과 관련된 코인들이 왜 오르고 있는지, 이 중국의 디지털 화폐 시장에 대한 이야기들도 같이 한번 말씀을 드릴 겁니다. 영상 시청 전에 밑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일단은 우리가 먼저 봐야 되는 거는 최근에 지금 중국 쪽은요, 시장이 상당히 좋게 흘러가고 있다라는 거를 우리가 좀 알 수가 있는 게, 우리가 이 내용을 알기 위해서 이 내용을 한번 보셔야 합니다. 지금 보시면 중국에서 디지털 화폐 시장 확대한다라는 이 외신의 이야기가 나왔는데 에이피통신에서 나온 거예요. 결국 가장 중요한 거는 최근에 지니어스 액트가 통과가 되면서 우리나라도 결국에 지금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을 마련한다라고 하고 있고, 중국도 최근에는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부정적으로 생각을 했지만 이번에 미국이 다시 한번 제도권으로 디지털 화폐를 어느 정도 도입한다라 하는 그 움직임에 따라서 다시 한번 어느 정도 이거에 대한 제도를 준비하고 있다는 거를 우리는 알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 디지털 화폐 사용이 한 걸음 다가갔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최근에 지금 중국 쪽 많은 코인들이 다시 한번 호재성 이야기와 함께 올라가고 있습니다. 결국 오늘 퀀텀뿐만 아니라요, 가장 중요한 네오코인도 같이 올라가고 있고요. 얘도 최근에 만 원을 넘어가는 흐름들 한번 나왔고요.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거는 최근에 트론 같은 것도 보시면 얘는 어떻습니까? 정말 우상향을 이쁘게 하고 있습니다. 한번 여기서 큰 급등이 나오고 나서 지금도 지속적으로 올라가면서 이 고점을 조만간에 뚫어버릴 것 같은 이런 흐름들이 이어지고 있다. 그리고 비트토렌트도 역시나 오늘 다시 한번 어느 정도 이렇게 흐름이 좋게 나오고 있다는 거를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는 거고요. 그래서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퀀텀이 결국 오늘 여기가 최고점이 아니다. 다시 한번 어느 정도 이거에 대해서 횡보를 하다가 다시 고점을 넘기면서 사천 원대는 우습게 넘어갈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적어도 지금 이 코인을 우리가 단타 목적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적어도 애들이 조만간에 원웨이 상승을 하기 위한 이러한 흐름들이 이어질 거고, 그게 결국에 작년도에 나왔던 흐름과 어느 정도 비슷한 흐름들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지금 세계적으로 다시 한번 어느 정도 스테이블 코인 관련 이야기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 중국에서도 지금 이거를 발빠르게 대응하고 있다. 이 정도 보시면은, 아, 내가 지금 중국 코인들을 지금 매도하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가져갈 만 하겠구나. 즉 지금 결국에 애들이 원웨이 상승을 하면서 작년과 같은 움직임이 한 번은 나오겠구나. 그러면 우리는 일단은 퀀텀을 조금 더 들고 가도 되겠구나라는 거를 여러분들께서 어느 정도 인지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또 궁금하겠죠. 아니 그러면 내가 도대체 이 코인을 어떻게 공략하면 되는데? 그래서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최근에 이러한 내용들을 같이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매도를 언제 하면 되는지 매도 안내를 받고 싶다 하신 분들은 간단합니다. 제 핸드폰 번호 공일공 삼구육오 이공사팔 번호로 숫자 칠 또는 퀀텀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가장 퀀텀의 핵심적인 언제 매도를 하면 되는지 알려드릴 거고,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중국 쪽에 나오는 이러한 이슈들도 계속 짚어드릴 거니까 궁금하다 하신 분들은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보면서 안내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궁금하다 하시면은 제 핸드폰 번호 공일공 삼구육오 이공사팔 번호로 숫자 칠 또는 퀀텀이라 남겨주시면 되시겠죠. 그럼 차트로 한번 돌아가 볼까요? 결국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일봉 보시면은 뭔가 거래량이 이번에 실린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결국 지금 업비트에서는 사실 퀀텀이 가장 많은 거래가 일어나고 있는데 트레이딩뷰 보시면 아시겠지만 애들이 한번 여기서 특히 이천이십오 년도 일월달 그리고 작년도 십일월달에 한번 거래량과 함께 터졌기 때문에 이번 거래량도 저번처럼 상승이 또 나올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저는 적어도 애들이 올려야 되는 가격 오천 원까지는 쉽게 올릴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여기 사천 원에서 오천 원 사이에서 횡보를 하면서 어느 정도 물량들을 모아갔기 때문에 이것들을 팔기 위한 장난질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결국 우리는 여기서 어느 정도 단기 고점을 형성하고 그때 우리가 비중을 줄이는 타이밍이 올 거다. 지금이 아니라 한 번 더 급등이 나오는 타이밍에 매도를 하시는 게 현명하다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내가 언제 매수 그리고 언제 매도할지 궁금하다 하신 분들, 퀀텀 관련해서 어떤 내용들이 나오고 있는지 알고 싶다 하신 분들, 제 핸드폰 번호 공일공 삼구육오 이공사팔 번호로 숫자 칠 또는 퀀텀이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보면서 연락 좀 드려보겠습니다. 제가 원래 이런 거 홍보 잘 안 하는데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입니다. 이거 보시면 최근에는 이렇게 에테나랑 리플이랑 주말에 수익 코인이랑 같이 추천을 드렸고요. 나름 상당한 수익까지 챙겨드렸습니다. 제가 매수, 매도가 이런 것도 다 말씀을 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매매 타점을 잘 못 잡으시거나 수익을 제대로 못 보는 분 계신다면 제 방에 입장하시고요. 제가 맨날은 아니더라도 한 달에 서너 번 정도는 이렇게 추천드리고 있으니까 입장하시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개별 코인에 대한 문의도 받고 있고요. 입장하신 분들은 여기 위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숫자 칠 또는 입장이라고 보내주시고요. 제가 정말 좋은 정보 많이 드리겠습니다. 반드시 칠 번 또는 입장이라고 이렇게 보내주셔야 제가 텔레그램 입장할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제가 가져온 정보 평생에 몇 번 없을 수 있는 기회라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데 딱 이 분만 집중 부탁드리고요. 이천십오 년 팔월 코인 시장을 포함해 전 세계 모든 자본시장에 가장 강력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 인물이 누구일까요?
그렇죠. 바로 도널드 트럼프입니다. 트럼프의 입 하나에 코인과 주식 그리고 환율까지 휘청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트럼프만큼 절대 간과해서는 안 될 핵심 플레이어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중국이고요. 세계에서 유일하게 미국과 진정으로 맞설 수 있는 국가, 그게 바로 중국입니다. 유럽조차 미국 앞에서는 납작 엎드리지만 중국은 다릅니다. 미국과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죠. 그런데 중국이 암호화폐를 전면 금지한 국가라는 사실 알고 계셨을까요? 중국에서는 암호화폐 거래가 국가 차원에서 아예 불법입니다. 그럼 코인 시장에서는 중국은 별 영향 없겠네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천만에요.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코인 시장에서 중국의 영향력은 미국을 능가할 정도로 아주 강력합니다. 왜일까요? 미국 투자자들은 주로 비트코인, 이더리움과 같은 메이저 코인에 집중합니다. 근데 중국은 다릅니다. 정부의 암호화폐 전면 금지 조치 때문에 장외 거래 중심의 비공식 코인 시장이 엄청나게 발달해 있습니다. 중국인들은 비트코인보다 덩치가 더 작고 움직임이 더 빠른 알트코인들을 더 선호하고 있거든요. 그런 중국인들이 장외에서 매수하고 있는 코인들은 정말 빠르게 그리고 정말 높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장외 시장은 세계에서 가장 크고 가장 은밀합니다. 충격적인 건 중국 장외 코인 시장에서는 불법 외환거래, 자금 세탁, 그리고 러시아에 연결된 거래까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중국 장외 코인 시장의 거래 규모는 상상을 초월하고 있다는 겁니다. 수천억 원 수준이냐고요? 놀라지 마세요. 분기당 약 구십조 원, 연간으로는 약 삼백육십조 원이 넘는 규모거든요. 이런 엄청난 돈이 몰리는 곳, 그게 바로 중국 장외 코인 시장입니다. 그리고 저는 우연이 아닌 집요한 노력 끝에 중국 장외거래 브로커들의 핵심 텔레그램 방에 직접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입수한 절대 외부에 공개되지 않는 내부 자료, 지금 유튜브 최초로 일부만 공개하겠습니다. 중국 장외코인 시장 브로커들은 이렇게 매매 계획표를 지들끼리만 주고받고 있었습니다. 왼쪽에는 날짜와 시간이 나와 있었고 오른쪽에는 코인의 ticker가 나와 있었습니다. 그리고 초록색 글자가 매수, 빨간색 글자가 매도 신호였는데요. 시간이 없으니까 빠르게 몇 개만 확인해 보겠습니다. 중국 장외코인 시장 브로커들은 팔월 일일에는 사하라 코인을 매수하라고 나와 있었는데요. 업비트에서 사하라 에이아이 코인 팔월 일일자 확인해 보시면 놀랍게도 사하라 에이아이 코인은 팔월 일일 이후에 이렇게 갑자기 순식간에 이십삼 퍼센트 정도 급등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좋아요. 한 번은 우연이라 치고 다음 신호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중국 장외코인 시장 브로커들은 팔월 이일에는 엠엔티 멘틀코인을 매수하라고 나와 있었습니다. 업비트에서 엠엔티 멘틀코인 팔월 이일 이후에 어떻게 됐는지 확인을 해보면 멘틀코인 역시 팔월 이일 이후에 갑자기 이렇게 또 순식간에 육십일 퍼센트 정도 급등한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이쯤 되면 조금은 무섭죠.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확인해 보겠는데요.
중국 장외거래 브로커들은 팔월 삼일에 에테나 코인을 매수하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업비트에서 에테나 코인 팔월 삼일 이후에 가격 변동폭이 어떻게 됐는지 확인해 보면 에테나 코인은 갑자기 팔월 삼일 이후에 이렇게 오십팔 퍼센트 정도 급등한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진짜 대박이죠? 이게 바로 중국 장외 코인 시장의 파워입니다. 코인 시장에서는 미국보다 강력한 힘을 끼치고 있었던 게 바로 중국 장외 코인 시장이라는 거죠. 제가 아주 어렵게 입장할 수 있었던 이 중국 장외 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텔레그램 방에서는 이렇게 코인별로 매수 예정 날짜와 매수 금액 규모까지 아주 자세하게 나와 있었습니다. 이러니까 개인 투자자들이 돈을 못 벌고 있었던 거죠. 이런 정보가 없으니까 매일 손해만 보고 수익은 못 보고 있던 겁니다. 하지만 반대로 이런 정보만 있다면 일주일에 아무리 못해도 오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보는 건 일도 아니라는 거죠. 순식간에 인생을 역전할 수는 없겠지만 중국 장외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매매 계획표를 가지고 삼 개월만 신호를 잘 따라갈 수만 있다면 어쩌면 인생 역전도 가능할지도 모른다는 겁니다. 그리고 구독자분들에게 있어 진짜 기회인 건 중국 장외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매매 계획표는 남아있는 팔월의 일정도 있었지만 다가올 구월의 매매 계획표도 이미 있었다는 겁니다. 다만 아쉽게도 시월 것까지는 아직 안 나왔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저희 구독자분들은 남아있는 팔월과 다가올 구월에는 그 누구보다 큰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거죠. 중국 장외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팔월 매매 계획표와 구월 매매 계획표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에게만 공개하겠습니다. 하지만 유튜브 영상을 통해 공개를 한다면 수급이 꼬일 거고 다른 채널에서 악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공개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삼구육오 이공사팔 번호로 숫자 칠 또는 중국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중국 장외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팔월 매매 계획표와 구월 매매 계획표를 기반으로 올라갈 종목들 매수, 매도 타점 같이 연락드려서 안내드리겠습니다. 저도 아주 어렵게 구한 자료이기 때문에 이렇게 공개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바로 안내드린 코인들 투자하지는 않더라도 정말로 안내드린 코인들이 급등하는지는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소름 돋게도 저와 같이 앞에서 확인하신 것처럼 중국 장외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매수 신호가 있었던 코인들은 항상 엄청나게 올랐었습니다. 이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은 인생 역전까지는 아니더라도 남아있는 팔월과 다가올 구월에는 그 누구보다 더 큰 수익금 제가 무조건 챙겨드린다는 거죠. 지금부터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중국 장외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팔월 매매계획표와 구월 매매계획표 종합해서 진행할 때마다 한 분 한 분 안내드리겠습니다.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삼구육오 이공사팔 번호로 숫자 칠 또는 중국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고요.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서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